전기 자전거는 기존의 자전거보다 더 높은 속도와 더 긴 운행거리를 제공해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데요. 또한 일상생활에서 전기 자동차처럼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사용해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어 수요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오늘은 실용적이면서 동시에 에코 라이프를 원하시는 분께 추천하고 싶은 전기 자전거 BEST 3 제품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다양한 종류의 추천 제품이 있으니 잘 비교해 보시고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전기 자전거 제품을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 SUOSER 독일 전기 자전거 프리미엄 F10 400W의 고성능 모터가 탑재되어 4.9초 만에 최고 시속 25km까지 낼 수 있는 제품입니다. 탄소합금으로 구성된 12중 충격 완화 장치를 통해 라이딩 시 편안함과 안전성을 제공하고 18,650 신에너지 리튬 배터리가 탑재되어 고출력으로 전력을 공급해 120km를 순수 전력으로 달릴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세 가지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으며 에너지 회수 시스템이 있어 브레이크를 밟거나 가속 페달을 떼면 운동 에너지의 일부를 전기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어의 퀄리티일 텐데요. 미끄럼 방지가 설계된 방폭 타이어를 갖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도로 상태에서도 안심하고 주행이 가능하겠죠. 해당 제품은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쿠팡에서 약 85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며 상품평은 16개, 평점은 4.5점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 다니엘 전기자전거 기본형 15Ah 400W의 강력한 인버터 모터가 탑재되어 30도 경사의 오르막은 가볍게 오를 수 있으며 3초 만에 최고속도 25km까지 낼 수 있는 제품입니다. 고품질의 대용량 배터리를 통해 낮은 발열로 빠르게 충전이 가능하고 EBS 에너지 회수 시스템을 통해 일부 동력을 전력으로 저장하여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특히 출퇴근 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3단 폴딩으로 부피를 최소화하기 때문에 차 트렁크, 대중교통 등 어디서나 보관과 이동이 간편합니다. 참고로 고강도 일체형 스틸 프레임은 약 200만 회의 충격 테스트를 진행하였다고 하니 내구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해당 제품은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쿠팡에서 약 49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며 상품평은 235개, 평점은 4.5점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 모토벨로 TX8 프로3 15Ah 전기자전거. 해당 제품은 500W의 강력한 BLCD 모터가 탑재되어 주행 중 높은 언덕을 마주하더라도 고출력 모터를 25%까지 구현하여 문제없이 등판할 수 있습니다. 삼성 SDI셀 리튬이온 배터리 덕분에 완충 시 최대 130km까지 달릴 수 있고 충전 단자를 외부에 배치하여 충전도 간편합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고성능 전기 자전거를 운전할 때 꼭 체크해야 할 것은 제품의 안전성이겠죠. 해당 제품은 제동력이 좋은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와 접지력이 좋은 광폭 타이어 등으로 구성되었기 때문에 안전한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특별한 조작을 하지 않아도 일정 속도로 주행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모드와 USB 충전 포트를 제공하여 장시간 장거리 라이딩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외에도 기본적인 생활 방수가 가능한 제품이므로 가벼운 비가 내려도 무리 없이 주행 가능합니다. 해당 제품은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쿠팡에서 약 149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며 상품평은 17개, 평점은 5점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여기까지 실용적이면서 동시에 에코 라이프를 원하시는 분께 추천하고 싶은 전기 자전거 베스트 3를 소개해보았습니다. 관심이 가는 제품이 있으셨는지요? 오늘 소개한 제품들을 다시 한번 잘 비교해본 후 출퇴근, 운동, 여행 등 다양한 목적의 전기 자전거를 실용적으로 활용하고 동시에 환경보호에 기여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해당 제품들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원하실 경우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